자, 다음 팀 나와주세요.
오케이.
내가 내가 할게.
아?
너가 맞추는 거야?
아니, 내가 연기할게.
근데 너가 이 단어를 모르면 어떡해?
아, 내가 그럴 일이 있겠어?
나 방금 가오리 몰랐다.
가오리는 몰랐지. 근데 난 패스는 알고 있어.
그럼 어떻게 바뀌어?
일단
패스라는 그래.
그냥 해, 그냥 해.
뭔가 말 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뭔가 말 됐어.
빨리 해.
괜찮아. 믿어 믿어 믿어.
<clears throat> 내가 다 맞춰줄게.
할 수 있어. 그래.
자, 패스는 한 번 있어요. 전 팀이랑 똑같이.
한번 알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어? 아.
족구.
눈웃음. 제.
오.
쏘리 슈퍼주니어 선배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귀엽다. 야, 귀엽다.
이거 몰라 얘. 내가 봤을 때 이게 몰라 이거.
뭐 뭐 뭐 뭐야 이거?
뭔데 뭔데?
그럼 패스해.
이거 유명하지.
나 런쥔 진짜 미안한데 런쥔이 직캠 찍어도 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이따 봐야 돼.
아, 이제 패스 없어.
으아. It's over.
저 모니터 보면 나오는데. 어.
아.
스케이팅.
쇼트트랙.
아이스 스케이팅.
스피드 스케이팅?
아.
오.
재민이 형이 옛날에 잘했던 거.
응?
Black on black.
야, 뭐, 스, 스모.
아, 뭐, 스모 레슬, 레슬링, 씨름.
씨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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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슬링.
Let's have a game.
유에프씨.
제 재민이 형?
아, 아, 유도, 유도.
오!
오, good.
오.
독침.
풍선.
오, 마크.
독심.
아니 천러 뒤로 나와 있어.
수박.
아, 궁금해.
무.
엔시티 드림 맛, 핫소스.
일곱 명? 어.
아, 왜 푸드 스킵해?
라면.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쉬워?
스킵 하나 있대.
뭐야?
끝났어요.
끝났어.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한테 가오리 주고?
너무 쉬운데?
가오리.
아, 근데 우리 몇 문제 만졌어요? 만들었어요?
맞췄어.
아, 진짜 죄송. 아, 몇 문제 맞췄어요?
문제를 왜 만져?
우리 다 맞췄어. 하나, 하나 빼고 다 맞췄어.
아, 아홉 개 맞췄어. 오케이. 이겼어.
야, 근데 푸드가 뭐야?
푸드가 얘야.
예.
몇 문제 만졌어?
얘, 얘, 얘 이름으로 된 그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아, 진짜 왜 이래 오늘.
동물 있어, 동물.
아, 야, 우리 오늘 진짜
아, 아 재밌다.
또, 또 웃어?
한,
또 시작된 거야?
야, 오늘 한 세 시간 걸리겠다.
자, 자, 그래서
푸두가 뭐야?
푸드 나 그 닮은 그 동물원. 아니, 동물.
아, 진짜.
아.
자, 그래서 지성, 런쥔, 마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이겼습니다.
와!
예!
붙여.
Will always love you.
런쥔, 마크, 지성.
마크 형 맨 왼쪽.
마크가 뭐야? 이거야?
와, 두 개야?
You.
오케이.
오케이.
우리 강아지 하나 가져. 잘했어, 엠씨.
붙여주자.
왈.
강아지 하나 잘해.
강아지 잘했어.
아.
제노 기다려. 기다려. <laughs>